자, 우리 렘넌트들, 네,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? 지난 주간에는 WRC 대회가 있었죠. 자, 이 대회 말씀을 들은 사람도 있고 안 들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말씀은 들었든지 안 들었든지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 또 들었던 사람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으로 생각하고 서론에서 WRC에서 나온 메시지 잠깐 우리 얘기해 줄 테니까 이거 너무 중요한 메시지예요. 시대적인 메시지. 이 유광수 목사님이 렘넌트들을 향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정말 세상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는 말씀이에요. 그런데 그 화면에서 나올 때 보니까 아니 조그마한 렘넌트들이 그 메시지를 듣고 딱 기도 제목 언약으로 붙잡고 막 인터뷰하는 것을 봤어요. 야, 이건 어른 아무리 어려운 이 메시지는 진짜 어려운 메시지인데 이 메시지는 왜 어렵냐? 세상 사람들이 들을 때 어려워. 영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에. 그런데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만난 복음 가진 우리 렘넌트들은 이거 집중만 하면 알아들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 시간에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잠깐 우리 렘넌트들 고개 밑으로 떨구지 말고 한번 나 좀 바라봐 주세요. 네, 네. 메시지하는 메신저를 좀 바라봐 주세요. 그리고 집중 잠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사모님이 얘기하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 세계복음화를 향한 전체적인 메시지에서 나온 이 언약을 붙잡고 오늘 우리 강단에서 주시는 목사님이 준비하시고 주셨던 이 말씀을 우리 현장에서 성취를 어떻게 할 것인가 연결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응답을 누려야 돼요. 자, 오늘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들이 얘기해 주세요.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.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6절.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. 사모님은요, 이 렘넌트 예배 때에 진짜 최고로 먼저 은혜 받는 게 있어요. 뭘까요? 맞춰보세요. 뭘까요? 사모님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메시지 하기 전에 은혜 받는 게 있어요. 헉! 어떤 기도요? 우리 렘넌트들이 나와서 기도하는 게 최고로 은혜 받아요. 나는 우리 평강교회 렘넌트들만큼 정말 세계적인 기도하는 렘넌트를 보지를 못했어요.
안 그래요? 못 느꼈어요? <laughs> 저는 매번 느껴요. 정말 간단하게 하는 것 같지만 너무 수준 높은 기도를 하고 있어요. 우리 평강교회 렘넌트들이. 듣는 듯 안 듣는 듯 해도 진짜, 진짜 복음이 그 안에 있다라는 거 확인하거든요. 기도하는 거 보면서. 자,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이에요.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진짜 사실적으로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전체적인 방향을 우리가 잘 따라가야 돼요. 그 말씀의 흐름을. 그래서 이번에 WRC 대회를 통해서 우리 CVDIP, 우리 렘넌트들 다 들어봤죠? 자, 언제 이 말씀이 선포됐는지 알아요? CVDIP가 언제부터 나왔냐면 2018년 WRC 때 그때 나온 거예요. 근데 그때부터 유 목사님 통해서 딱 이게 나오면서 계속 우리는 그 CVDIP가 뭐예요? CVDIP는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인생 작품이에요. 네, 우리 저기 주가 말하는데 이게 바로 언약의 여정 맞아요. 언약의 여정. 우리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주셔서 언약의 여정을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주신 CVDIP. 근데 이거를 가지고 하나하나 다시 싹 풀어주셨어요. 자, C는 뭐예요? C는 뭐죠? 무슨 약자죠? 커버넌트. 커버넌트가 뭐예요? 언약이죠. 바로 이 커버넌트는 우리에게 주신 언약인데 이 언약을 이번에 이 커버넌트를, 이 언약을 어떤 말로 표현해 주셨냐면 미리 보기 그랬어요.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지금 당장에 다 성취된 거 아니기 때문에 미리 보라고 그랬어요. 미리 보기. 자, 미리 보는데 어떤 눈으로 봐야 되냐? 자, 우리 렘넌트들 요 중요한 메시지예요. 어떤 눈으로 봐야 될까? 미리 본다는 것은 뭐예요? 앞으로 올 것을 미리 본다는 거잖아요. 이 미리 보는데 절대 주권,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봐야 돼요.
미리, 근데 앞으로 올 일이 우리가 상상이 되죠. 아, 나는 앞으로 이런 일이 내가 말씀을 듣다 보니까 말씀의 언약이 붙잡아졌어. 그 붙잡으니까 그 말씀 가지고 나 이렇게 이 말씀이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돼가겠다. 이렇게 돼가겠다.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축복을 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걸 미리 본 거예요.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그렇게 쭉 가다 보면 어떤 것들이 일어나요? 막 문제들이 일어나죠. 그러면 내가 미리 이거 봤는데 그 문제 일어나면 살짝 넘어지려고 그러죠? 근데 안 넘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안 넘어질 수 있는 방법. 그게 뭐예요? 또 넘어질 수 있는 그런 거를 미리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뭘 미리 봐야 돼요? 앞으로 되어질 일을 두 가지 방향으로 봐야 돼요. 하나님의 방향에서 보고 사단이 역사할 것을 보고 그걸 미리 보는 거예요. 아, 그렇겠구나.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. 그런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미리 보기. 이해되셨어요? 우리 렘넌트들은 들려지면 이해되어져요. 우리 어른들은 이해되진 것 같으면서 한참 <laughs> 걸려요. <laughs> 근데 우리 렘넌트는 들려졌다. 바로 이해되죠. 네. <laughs> 반응이 없네. <laughs> 네, 반응이 없어야 돼요. 왜? 그래야 사모님이 다음에 또 말하지. <laughs> 그 다음에 V는 뭐예요? 비전이에요. 비전. 이 비전은 우리가 미리 본 것을 가지고 미리 본 것이 있어야 비전을 가질 수가 있어요. 비전은 무슨 비전이에요? 하나님께 향하는 비전이에요. 우리는 모든 메시지를 하나님과 연관되지 않으면 안 돼. 그래서 이 비전은 뭐냐면 미리 찾기라고 그랬어요. 미리 갖기. 미리 갖는다고 그랬죠. 갖기. 두 번째, 미리 갖기라고 그랬어요. 근데 이 미리 갖기는 어떤 거냐면 절대 계획이에요. 절대 계획. 지금 이 절대라는 말, 우리 렘넌트들 절대라는 말 잘 쓰죠? 이 절대라는 말은 우리가 함부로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. 근데 되게 많이 쓰죠. 근데 절대, 이거는 절대라는 말은 진짜 변하지 않는 거를 얘기하거든요. 근데 우리 인간, 사람은 절대란 말을 쓸 수 사실은 없는 건데 막 쓰고 있어요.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이 말하지만 또 절대 변하거든요. 근데 절대는 하나님이 쓰시는 단어예요. 이 절대가 들어갈 때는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는 거를 절대라고 그래요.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변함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맞춰야 돼. 변하는 우리한테 하나님 보고 맞추라고 안 돼.
<laughs> 우리는 늘 변할 수밖에 없어. 기분에 따라 변하고 환경에 따라 변하고 문제에 따라 변하고. 그럴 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도록. 그래서 그 다음에 이 계획이고, 그러면 이 절대 계획이라는 게 뭐냐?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갖는 거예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. 절대 계획이라는 건 하나님 원하시는 거. 그거를 우리가 갖는 거예요. 미리, 미리 갖는다고 그랬어. 미리. 아, 하나님, 내가 봤던 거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실 것이다. 또 그러면 사단은 이렇게 역사하실 거다. 이거를 미리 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사단이 분명히 이렇게 역사할 건데 내가 그 사단을 박살내고 나오는 것이다. 그러면 내가 언약으로 미리 본 하나님 주권 속에서 내가 미리 본 것을 그래야 성취할 수 있다. 이거를 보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에요. 그 다음에 뭐예요? D는 뭐예요? 드림이잖아요. 비전과 드림이 비슷하지만 비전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거고 드림은 또 나의 꿈이잖아요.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? 세계복음화. 그냥 포괄적으로 크게 보는 것이 바로 비전이에요. 그 비전 속에 나의 드림이 들어가는 거예요. 나의 드림이 들어가는데 이 드림은 미리 누린다고 했어요. 미리 누림. 자, 이 미리 누림은 절대 언약이다. 절대 언약. 변하지 않는 언약으로 붙잡으라. 내 꿈을. 그 내 꿈을. 근데 지금 꿈이 있는 자도 있고 없는 자도 있어요. 없으면 기도하면 돼요. 근데 이 꿈을 찾기 위해서 뭘 하느냐? 내가 잘하는 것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것을 해보는 거예요. 그거를 미리 누려. 지금 당장은 내가 안 하고 있지만 내가 나는 이런 것을 좀 잘하니까 앞으로 나는 좀 이거를 좀 해봐야 되겠다. 이 생각부터가 미리 누리는 거예요. 나의 꿈을 가지고 미리 누리는 거. 그게 절대 언약으로 붙잡아줘야 돼요. 나는 이거를 하나님 앞에서 내 이 꿈을 이루어서 사용해야 되겠다. 이렇게 붙잡는 거예요. 그 다음에 I는 이미지죠. 이 이미지는 뭐예요? 미리 정복하는 거예요. 미리 정복. 이 미리 정복은 절대 여정이에요.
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가다 보면 그 가는 그 과정이 여정이에요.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나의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. 꿈을 가지고 이 비전을 가지고 절대 주권 속에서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미리 정복하는 거예요. 뭘 정복해요? 바로 전도자의 삶. 내가 하는 거, 정복하는 방법이 그거예요. 전도자의 삶 속에 들어가면 절대 여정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. 전도자의 삶 뭔지 알죠? 우리 렘넌트들 다 실천은 안 하고 있지만 알아요, 몰라요? 전도자의 삶이 뭐예요? 하나야? 전도자의 삶이 어떤 거죠? 세 가지? 어떤 거, 어떤 거, 어떤 거? 오늘의? 네. 삼오늘, 오늘의 말씀, 기도, 전도. 요 세 가지를 가지고 나의 삶을 살아가는 거. 이걸 미리 정복, 그렇게 할 때 미리 정복이 돼버려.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. 그게 정복, 미리 정복이에요. 그 다음에 P는 뭐예요? Practice. 이 P는 미리 성취하는 거예요. 뭘 성취해? 미리 성취는 절대 목표예요. 절대 목표가 하나님의 세워놓은 목표다 그 말이에요. 변하지 않는 목표. 이 절대 목표는 어떤 거예요? 237 나라 살리는 거예요. 우리가 237 나라 이거를 미리 미리 지금 내가 237 나라 다 살릴 수 없지만 이걸 미리 붙잡는 거예요. 이걸 미리. 이게 성취예요. 성취. 그 속에 있다라고 내가 누리면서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번 WRC에서 이제 이거는 세계적인 메시지예요. 우리 렘넌트들. 이거 안 들으면 우리가 자꾸 뒤처져요. 우리가 이거 안 들으면 우리는 자꾸 도태되어져 있어서 세계를 정복할 수 없어. 이게 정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듣고 머리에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가셔요. 그 다음에는 우리는 뭐만 하면 돼? 이 머릿속에 하나님의 이 방향과 이것을 딱 자꾸 고정시켜 놓으면 듣고 자꾸 들어서 여기 각인이 되면 삶 속에서 이게 나와. 그거하고 연결해서 자꾸 봐줘. 그렇게 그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이 속에서 만들어주신 작품이 돼버려. 나의 삶이. 자, 이해되어졌죠? 여기서 지금 오늘은 한 사람만 이해되어져도 돼요. 다음에 또 말할 때 그 다음에 또 그 시간표 따라서. 그렇기 때문에 계속 드러나 주세요. 자, 이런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인생 작품이 그 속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축복이, 우리 계속 축복받기를 원하잖아요. 그런데 축복이 여기 이걸로 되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자꾸 생각이 축복이 이거 체험이 안 돼가지고 육신적으로 뭔가 좋은 것만 생기면 축복이야. 나쁜 일 생기면 이거 뭐야, 진짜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안 하는 것 같아. 아니, 자꾸 그렇게 되어져요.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이 아니고 육신적인 축복만 우리가 갈망하다가 자꾸 실패하는 삶이 되어져. 그래서 요게 되어지면 점차적으로 육신적으로 뭔가 하나님이 축복 주신 거 좋죠. 기분 좋게 감사함으로 받고 바로 잊어버릴 수 있어요. 그거 자꾸 생각하면 안 돼요. 하나님이 육신적인 응답은 바로 잊어버리면 돼요. 또 뭐 또 사단의 역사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주권과 계획과 절대 언약, 연정, 목표 요 방향으로 생각을 돌리면서 사단이 역사한 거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. 육신적인 받은 축복과 사단이 역사하는 이 사단이 하는 짓거리, 여기에 속는 거 이거 빨리 잊어버려. 이거는 금방 좀 전에 한 거 지금 지나간 거예요. 과거예요. 과거는 발판으로만 삼는 거예요. 그거 보고 기도하면서 아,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는 내가 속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만 하면 돼요. 그런데도 또 속았어. 괜찮아. 또 그때 또 생각만 하면 돼요. 그거 반복해서 하다가 보면 어느 날 그 사단이 왔는데도 <laughs> 문제가 하나도 안 되게 보여. 거기까지 그 시간표까지 갈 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이 뭔가가 제대로 보여요. 그래서 사단이 역사하는 거 그거 어느 날 힘들지 않게 느껴질 때까지 빨리빨리 기도 속에서 요 CVDIP 그 속으로 들어가기 바랍니다. 대답이 없네. <laughs> 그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제 첫 번째로 포도원은 교회의 모양이다. 오늘 교절 말씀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랬어요. 하나님의 목표는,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관심은 모든 사람에게 다 있지만 거기에서 또 깊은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? 네, 렘넌트에게 있으면, 렘넌트에게 있는데 그 렘넌트가 뭐가 되기를 원해요? 제자가 되기를 원해요. 제자가 되기를. 그래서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렘넌트들과 우리 선생님 다 그리스도의 제자예요. 근데 그 제자 중에 그냥 제자가 아니고 하나님은 그 속에서 또 어떤 제자를 뽑아내느냐. 하나님이 또 뽑아내는 제자는 어떤 제자일까? 앞에 두 자 들어갈 것 같은데. 네? 제자 앞에 뭐가 들어가요? 네, 절대 제자. <laughs> 이 절대는 누구만 쓸 수 있다고? 하나님만 쓸 수 있다고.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이 절대 제자는 흔들린다고? 안 흔들린다고. 근데 우리는 순간순간 흔들릴 수 있죠. 근데 흔들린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바로바로 거기서 빠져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바로 빠져나와서 다시 하나님 방향에 탁 맞추고 이렇게 가는 게 절대 제자예요. 자, 그래서 이 포도원은 교회의 모양인데, 자, 첫 번째로 말씀에서 포도원 농부가 나오죠. 이 농부는 누구를 얘기할까요? 네, 하나님을 얘기해요. 그러면 우리가 좀 좁혀서 교회 안에서는 누가 농부일까요? 목사님이나 사모님, 또 교사 선생님 이런 게 농부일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농부가 참 포도나무를 심었을 때 이게 포도나무는 뭐라고 그랬어요? 그리스도. 아까 여기 농부가 뭐 목사님 뭐 그랬는데 목사님이 하나님이라 소리는 아니에요. 왜 여기가 목사님 들어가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때문에 목사님이라고 한 거예요. 그래서 포도나무는 그리스도예요. 그리스도를 표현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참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나온다고 했어요. 이 포도나무에서 가지. 이 가지가 뭐라고요? 옆에 가지들 많잖아요, 나무. 네, 구원받은 성도들. 구원받은 성도. 그러면 우리는 다 성도죠. 각자 각자 직분이 있지만 통틀어서 목사님도 성도요, 사모님도 성도요. 우리 모두가 선생님도 성도, 우리 렘넌트도 성도. 성도가 최고의 축복된 단어예요. 성도예요. 구벌 때 우리를 불러주신 구원받은 자. 그리고 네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의 축복을 받았다 그랬어요. 자, 어떤 교회의 축복을 받았나? 첫 번째, 개인 성전의 축복. 개인 성전의 축복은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? 개인 성전의 축복. 개인 성전의 축복은 내 개인이 혼자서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리는 with, 나를 자꾸 세워가는, 이게 혼자서 살아남는 이거를 얘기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구원받은 자의 모임의 성전 그랬어요. 모임의 성전. 이 모임의 성전은 어떤 성전이에요?
모임의 성전은 어떤 거예요? 바로 이렇게 우리 같이 이렇게 전체가 와서 예배드리는 성전을 얘기해요. 함께 모임, 전체 모임. 전체 모임은 뭐라 그래요? Oneness. 이 말씀 듣고 같이 oneness 하는 거예요. 각자 각자 주어진 사명들 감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예요? 흩어진 교회. 흩어진 교회가 현장이에요. 현장에서 이게 바로 이제 미션 홈, 전문교회 이렇게 현장에서 또 모임이 있어요. 그게 제자 모임이에요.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주는 메시지가 있고 그 메시지를 갖고 제자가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따로 모이는 거예요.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. 이것 보고 뭐라고 하냐면 임마누엘. 자, 이렇게 with oneness 임마누엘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가 이렇게 이 속에서 우리가 함께 가야 우리가 나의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CVDIP가 나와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, 자, 두 번째로 보좌와 소통하는 축복을 받았다. 보좌와 소통하는 축복. 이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보좌와 소통하는 특권. 이거는 특권이에요. 누구만 주는? 하나님 자녀에게만 주는. 하나님 자녀에게만 주는 특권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축복받은 거예요. 이 축복은 그냥 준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언약을 붙잡으면 성취되는 응답을 받는다. 언약 붙잡으면. 언약이 뭐예요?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시는 거잖아요. 이 언약을 붙잡으면 내가 붙잡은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을 분명히 하나님 주신다고요. 성취되는 응답을 계속 우리가 지금 이 메시지를 통해서 듣고 있잖아요. 어떻게 하면 성취되는지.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면 성취되는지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뜻을 정하고 하루에 세 번씩 보좌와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기 바란다 그랬어요. 뜻을 정하고 바로 성취되는 응답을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. 내가 뜻을 정하고 말씀 붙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, 내가 하루에 세 번씩 그랬죠. 그거는 <laughs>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은 그것이 여기에 박혔어, 사모님은. <laughs> 근데 왜 하루에 한 번이라고 했냐? 다니엘처럼 세 번 하라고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해. 부담스러워가지고. 그러니까 유 목사님이 그냥 줄여갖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 해라. <laughs> 그것도 안 하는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해라. 그것도 안 하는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해라. <laughs> <laughs> 이렇게 주시잖아요. 그걸 자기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하면 돼요. 그건 꼭 해야 돼요. 어떻게 보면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전도와 선교의 영을 받았다. 자, 우리는 전도와 선교의 영을 받았어요. 우리 렘넌트들이나 지금 말씀 우리 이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아, 말씀도 안 듣는 것 같고 되게 뭐 아무 생각도 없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이는데 1대1로 제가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요, 다 우리 렘넌트들이 다 이게 박혀 있더라고. 다 이거 박혀 있어요. 확인해봤어요? 나는 확인해봤어요. 우리 렘넌트들한테 개개인별로. 진짜예요. <laughs> 나 거짓말 아니에요. 진짜로. 우리 렘넌트들이, 우리 평강교회 렘넌트들이 적어도 그런 사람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전도와 선교의 비밀을 모르면 어떻게 해요? 결국 망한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우리 평강교회 렘넌트들은 절대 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. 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. 네. 두 번째로, 그래서 하나님은 렘넌트를 위해서 세계복음화하셨다. 렘넌트를 통해서. 자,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여기 그냥 있는 것 같지만 미래에 사모님 그거 보거든요. 미리 보기 보고 있어요. 우리 렘넌트들 분명히 미래에 세계복음화할 렘넌트로 세워주실 것을. 네. 그리고 세 번째로, 그래서 237 나라 빈 곳을 우리가 살려야 한다 그랬어요. 237 나라 빈 곳. 자, 237 나라 빈 곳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좁혀가지고 어디 빈 곳을 찾아야 되냐? 교회 안에 빈 곳을 찾아야 돼요. 빈 곳이라는 게 뭐예요? 자꾸 소외돼, 교회 안에 같이 있지만 소외되어지고 자꾸 이렇게 그런 것들을 찾아서 자기 눈에 비춰, 저 사람 뭔가 우리 교회 안에서 오기는 오지만 그닥 이렇게 함께하지 못하는 것 같다. 그러면 다가가서 말만 걸어줘도 그 빈 곳을 살리는 거예요. 자, 이런 거예요. 그리고 이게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고 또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점점 좁혀서 그 다음에 더 좁혀가니까 어디에 빈 곳이 있을까? 네? 네. 내 안에 빈 곳이 있어. <laughs> 그렇게 찾아가는 것이 바로 237 나라 빈 곳 찾는 거예요. 네. 우리 렘넌트들 딱 집중으로 들으면 바로 알아듣는데 우리 어른들은 딱 알아들은 것 같지만 조금 시간이 걸리죠. <laughs> 그 차이. <laughs> 그 다음에 네 번째로, 그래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, 그래서 말씀 안에 거하면 참제자.
자, 참제자가 바로 절대 제자겠죠. 하나님만이 하신. 그래서 우리는 참제자, 절대 제자의 그 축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것이 그게 진짜 축복이에요. 자, 이런 축복이 우리 렘넌트들 미래에 이런 축복을 다 누릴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그동안에 많이 듣고 그 축복을 알기도 하고 때로는 속기도 하고 했지만 그런 모든 과정을 거쳐서 진정으로 진짜 하나님께서 참 제자로 절대 제자로 세우기까지 많은 영적인 비밀을 깨닫게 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귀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렘넌트들로 분명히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일주일 동안에 이 말씀의 언약 붙잡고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CVDIP 그 인생 작품을 만들어가는 여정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